푸쌤의 거꾸로 한국사 시즌4 그 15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도 조선의 대외관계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조선의 대외관계 2, 이번에는 왜란과 호란 이후에 조선의 대외관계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청나라에게 삼전도에서 치욕적으로 항복을 했죠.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왕자들이 청나라의 볼모로 끌려갑니다. 그 중에서는 이제 다음에 왕위를 이을 소현세자도 포함되어 있었죠. 근데 소현세자는 청나라에 가가지고 청나라의 발전된 모습을 많이 봤고요. 그리고 이제 당시 청나라에 와 있었던 서양의 선교사들과도 교류를 하면서 눈을 뜨게 되는 거죠. 발달된 청의 문물과 서양의 문물을 받아들이자는 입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소현세자가 이제 돌아와서 얼마 되지 않아서 의문사를 당하게 되죠. 그러자 이제 그의 동생이었던 봉림대군이 왕위에 올랐습니다. 그분이 바로 효종이죠. 효종은 형과 생각이 좀 달랐습니다. 청에 당한 치욕을 씻고 명에 대해서 의리를 지키자는 입장. 아버지가 치욕적으로 항복한 것에 대해서 복수하겠다. 아버지에게는 효자죠. 그래서 효종 아닙니까? 북벌을 준비합니다. 훈련대장 이완과 같은 무인, 그리고 송시열, 송준길과 같은 강경파 북벌론자, 노론 강경파 북벌론자들을 등용해서 북벌을 추진하는 거죠. 당시 중국에서는 그 3번의 난 등이 일어나가지고 청나라 조정이 좀 어지러웠습니다. 그래서 좀 가능성이 있다고 봤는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3번의 난이 진압되고 청나라는 당시 전성기를 구가하고 있었기 때문에 효종이 생각했던 북벌이 이루어지기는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런 북벌을 주장하면서 군사력을 키웠던 노론 세력들은 이게 이제 자신들의 정치 기반을 확대하는데 이 북벌이라는 카드를 이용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랬다가 이제 효종이 죽게 되자 이 북벌 자체도 흐지부지 됩니다. 흐지부지 되는 거죠. 반면에 이제 북학론, 발달된 청나라의 문물을 배우자라는 입장입니다. 북국, 청나라, 북쪽에 있는 나라를 배우자는 입장. 이 북학론이란 말은 청나라의 문물을 보고 왔던 박제가가 쓴 책 북학의라고 하는 책에서 따온 건데요. 그래서 북학파, 북학론입니다. 이건 나중에 이제 19세기 후반에 개화사상으로 계승이 되는 거죠. 조선의 세계관 변화.
서양 문물이 전래가 됩니다. 고려 만국전도와 같은 세계지도, 그리고 시연력과 같은 달력 등이 이제 청나라를 통해서 들어오죠. 이걸 통해서 이제 중국 중심의 세계관에서 탈피하게 됩니다. 지구는 둥글잖아요. 김성문과 홍대용 같은 사람은 지구는 스스로 돌면서 자전하면서 돈다. 그러면서 이렇게 하루에 한 번씩 빙빙 돌면서 낮과 밤이 되는 거 아니냐라는 걸 주장을 하죠. 이게 중국 중심의 세계관에서 벗어나는 계기가 되지 않습니까? 지구는 돈다. 지전설을 주장하는 거죠. 그런가 하면 이제 중화였던 명나라가 망해버렸습니다. 그럼 이 중화의 정통성은 청나라 같은 오랑캐로 이어지는 게 아니라 조선으로 이어진다 해서 조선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죠. 그래서 조선이 작은 중화다 해서 소중화론이 제기가 되고요. 우리 땅, 우리나라, 조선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니까 우리 역사와 국토에 대한 관심이 자극되죠. 그래서 이러한 것을 국학이라고 합니다. 청나라에게 항복하고 나서는 어쩔 수 없이 청나라에 사신이 가야 됩니다. 조공 책봉 관계에 있었기 때문에. 그런데 재밌는 게요. 명나라에 보내는 사신은 이름이 조천사였습니다. 천자를 배알하러 가는 사신이란 뜻이죠. 천자를 만나러 가는 사신이란 명칭을 붙였는데 청나라 황제를 만나러 가는 사신은 연행사라고 했습니다. 천자니 하는 존경심이 없는 거죠. 연행사라는 건 무슨 뜻이냐? 연경이 지금의 북경입니다. 연경, 북경에 가는 사신단이란 뜻이죠. 높고 낮음이 없습니다. 청나라를 은근히 깔보고 있음을 알 수 있죠. 어찌됐든 이 연행사가 가서 서양 문물을 조선에 가지고 오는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앞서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습니다만 광해군 때 기유약조를 맺고 나서 이제 불구대천의 원수, 영원히 국교를 맺을 수 없다, 함께할 수 없다라고 했던 일본과도 광해군 때는 국교를 재개하고요.
그리고 통신사를 파견해서 조선의 발전된 문물을 그리고 중국에서 가져온 문물을 일본에 전해주는 역할도 하게 됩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죠. 한 12번 정도 파견했다고. 강화도 조약 전까지. 그 다음 백두산 정계비가 세워지고 안용복이 독도를 수호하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도를 봐야겠네요. 필요한 건 좀 지우고. 여러분 간도가 어딥니까? 간도가 여기가 백두산이죠. 이 지역이 간도 지역입니다. 그런데요, 아까 후금, 나중에 청나라가 되는 그 후금을 세운 누르하치가 건주여진 출신이라고 그랬죠? 그 건주여진, 이쪽 지역 출신 아니었습니까? 건주여진. 이 간도 지역이 우리 민족에게도 중요한 땅이지만 여진족, 특히 청나라, 금나라를 세운 이들에게는 굉장히 신성시 여기는 자신들의 지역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청나라는 만주 지역, 특히 이 간도 지역을 봉금 지역이라고 해서 신성한 지역으로 삼아서 들어가지 못하게 합니다. 근데 여기를 우리 땅이라고 생각했던 우리나라 사람들은 여기 가서 사냥도 하고 그리고 인삼도 캐고 농사도 짓고 막 들락거리는 거죠. 그래서 청나라가 조선에게 야 조선, 여기 우리 땅에 자꾸 너희 나라 백성들 들어오는 거 아니야? 우리 너희하고 함께 국경을 명확히 하자 해서 백두산 정상에 올라가서 국경을 명확히 끈 거죠. 여기서 백두산 정계비를 세우게 되는 겁니다. 여기다가 세우게 되는데요. 근데 오라 총관 목국 등이 청나라 황제의 명을 받고 가서 이제 국경선을 확정 짓습니다. 근데 이 국경선이 서쪽으로는 압록강을 경계로 하고 동쪽으로는 도문강을 경계로 한다라고 돼 있는 거죠. 근데 여기서 문제가 되는 것은 이 토문강이 어디냐라고 하는 거죠. 이 토문강을 이제 우리 같은 경우에는 숭화강, 송화강의 그 지류인 도문강이 토문강이다 라고 주장을 하는 거고요. 우리는 중국은 그 토문이 두만강이다 라고 주장을 하는 거죠. 중국의 말처럼 돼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간도가 중국 땅이 되는 거고 우리 주장대로 되면 간도는 조선 땅이 되는 거죠. 이 문제는 뒤에도 계속 해결되지 않은 채로 해석 싸움으로 남습니다. 그런데 그때는 청나라가 크게 문제 삼지 않았던 게 어차피 청나라의 입장에서 보면 조선이라고 하는 것은, 조선이라고 하는 나라는 청나라 입장에서 가장 중요한 제후국 중에 하나입니다. 아우의 나라죠. 그러니까 굳이 영토 가지고 계속 논란을 만들, 외교적인 분쟁거리를 만들고 싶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나중에 조선이 청나라와 똑같은 제국으로 바뀌게 되죠. 대한제국. 고종이 이제 1897년에 대한제국을 선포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이제 근대적인 영토 개념이 분명해지니까 이제 청나라와 국경 문제를 분명히 할 필요가 있어서 간도를 우리 땅이라고 분명히 하고 간도 관리사를 파견하기도 하는 등 적극적으로 관리하는 정책을 펼치죠. 그런데 안타깝게도 1905년 우리나라의 외교권을 박탈해갔던 일본이 1909년에 청나라하고 간도협약이라는 걸 맺어서 이 땅이 청나라 땅인 걸 인정해줘 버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간도를 우리가 잃게 되는 거죠. 우리는 물론 을사늑약이 무효이고 이 간도협약도 무효다라고 이야기하고 싶지만 간도는 되찾을 수 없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수업 시간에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간도 문제고요. 독도 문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뭡니까? 지도에서 이것도 설명을 해야 되겠네. 독도 안 그렸다. 아이고 친구들이 또 이거 성낼라. 애들이 또 이런 거에만 또 흥분을 해요. 울릉도가 있고 여기에 독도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일본에서 일본 사람들이 자꾸 여기 와가지고 물고기 잡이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 포항 사람이었던 안용복이 물질을 하러 물고기를 잡으러 갔다가 울릉도에 갔다가 일본 어부들에게 납치돼서 일본에 끌려가죠. 근데 오히려 끌려가서 안용복은 울릉도와 독도가 우리 땅인데 너희들이 왜 이러느냐라고 오히려 따지고 우리 땅이라는 걸 확인받고 돌아오게 되는 거죠. 돌아오는데 대마도 도주에게 또 잡혀가지고 그 일본의 막부에서 써줬던 내용들이 고쳐지고 뭐 하여튼 좀 문제가 생기죠. 이래 돌아왔습니다. 돌아왔는데 이제 그 뒤에 3년 뒤에 안용복이 울릉도하고 독도 인근에 와 있었던 일본 어부들을 쫓아내고 그리고 이제 자신이 관리인 것처럼 약간 좀 거짓말을 좀 치긴 했죠. 속여가지고 일본에 가서 여기가 우리 땅이다. 너희들 이러면 정말 문제 삼겠다. 라고 해가지고 에도 막부로부터 도해 금지, 울릉도하고 독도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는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걸 좀 금지하겠다는 약속을 받아내서 돌아오죠. 이렇게 해서 우리나라로 돌아왔는데 오히려 안용복은 어떻게 됩니까?
불법적으로 일본에 건너갔다 라는 이유로 오히려 우리나라에서는 범죄자가 돼버립니다. 하지만 정부가 하지 못한 일을 직접 나가서 이렇게 해준 공도 있지 않느냐라고 해가지고 그냥 유배형에 처해지는 것으로 마무리가 되죠. 민간인으로서 정부보다 더 장하게 울릉도와 독도를 지켜냈던 사람 안용복 잊지 맙시다. 안용복. 뭐 안용복 장군이라고까지 요즘 캐릭터에서 막 이야기하고 독도 캐릭터에서 이야기하던데 안장군. 근데 장군까지는 좀 그렇죠. 자, 보겠습니다. 이제 마무리 지어볼까요? 청과 국경 분쟁이 발생해서 아까 뭘 만들었다고요? 백두산을 답사하고 여기에다가 백두산 정계비를 세웠다. 그런데 여기서 동쪽 경계인 토문강의 위치를 놓고 청나라와 조선의 입장이 달랐다. 그 다음 숙종 때 안용복이 일본까지 가서 독도가 울릉도가 우리 땅임을 확인받고 돌아왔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푸쌤의 거꾸로 한국사 15강 끝.